오늘은 songmaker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제가 미리 만들어뒀어요. 이 밑엔 탁, 요거 세모는 탁 이고요. 요거는 둥이에요. 여기 도레미파솔라시도 이게 다 있는 거고요. 여기 이거 거의 요거는 다 저희 엄마가 만들어주셨어요. 높은 음이 많으면 좋을 것 같아요.
한번 들어보자 이제.
네.
시작. 오!
괜찮은데. 여기에도 낮으면
조금 더 추가해 볼게요.
스마일.
얼굴 그린 거 아니죠? <laughs>
어떻게 나오지? 어?
어, 괜찮은데?
괜찮은데요? 아무리 스마일이어도 괜찮.
응.
더 만들어 볼게요. 그리고 그럼 좀 이따 만나요. 안녕. 잘 되고 그냥 마구마구 칠하기.
그래, 한번 해보자. 스마일로만 채우기.
얘도 스마일 가능하겠는데. 아, 여기 와야 돼. <laughs> 들어보기.
이제 한번 해보자.
퉁퉁퉁퉁퉁퉁퉁. 더 추가해야 돼.
아니야, 그만 쳐야 될 것 같아. 이제 우리 모양으로만 해보자. Restart.
세모 모양 만들기.
성 모양. 해봐.
세모 모양. 오, 아니네. 됐다.
해봐.
얘를 약간 지우고 여기서.
응.
잠시만요.
네.
여러분, 이제 다 만들었습니다. 여기에 스마일이 여기에 두 개가 있고요. 여기에는 성 모양이 있어요. 자, 이제 한번 들려드릴게요. 자, 그럼 여러분들 songmaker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. 그럼 안녕!